책 한 권을 만들기 위해 고시원에 들어가 1년을 땀 흘렸습니다. 경영학 관련 교과서 50여 권을 가지고 들어가 5번씩 읽고 요약 정리하여 약 1200페이지의 수험서를 만들었습니다. 앞에 흐름도, 뒤에 이론 요약과 기출문제 풀이, 끝에 연습문제 방식 등 기존에 없던 새로운 포맷을 도입하여 출간과 동시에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10년간 각 쇄마다 1만여 권씩 판매되었습니다. 지금은 많은 책들이 따라해 일반화되었더군요. 경영, 재무, 회계 등 강의를 하다 보니 공인회계사 제자들과 공기업 임직원 제자들이 늘어났습니다. 20여 년간 공인회계사 제자는 약 3천여 명, 공기업 직원은 약 2,500명이나 됩니다. 이후 문화와 교육 기반 IT 회사를 설립하여 약 10년 정도 운영했습니다. 자금이 부족할 때나 직원들이 말썽을 부릴 때, 거래처가 부도났을 때, 사업계획 작성과 발표를 위해 야전에서 밤새며 고민할 때 등 많은 사람들을 만나 문제를 해결해 나가다 보니 이론과 실무를 겸비하게 되었습니다. 10년간 회사를 운영한 경험은 경영진들이 겪게 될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공감해 드릴 수 있고 또 이에 대해서 미리 예방하고 대비할 수 있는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미 발생해서 직면하게 된 어려움 때문에 막막해 하실 때 제 경험을 전달해 드리고 또 노하우도 전달해 드리며 함께 밤을 새서 이 어려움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